안녕하세요. 네, 방금 소개받은 김판규입니다. 저는 오늘 2023년 미제협 추진 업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미제협 연혁입니다. 미제협은 2022년 10월 15일 날 대치미도 아파트 소유주 모임이라고 그래서 네이버 카페를 만들고 그 다음에 카카오톡방을 개설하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작년 6월 24일 날 창립총회를 했고요. 7월 달에 삼성세무서에 단체 등록을 완료하였습니다. 2023년 주요 추진 업무는 이렇게 한 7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차례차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미제협 회원 확대 및 연락처 확보입니다. 저희가 작년 4월 5일에 그 우편엽서를 이렇게 우편엽서를 발송을 했었는데요. 이때 회원이 99명이었습니다. 그리고 연말에 970명으로 한 870명 정도 회원이 증가를 했습니다. 많이 증가했죠. 근데 저희 2436세대 기준으로 보면 저희가 단독으로 소유하시고 계신 분도 있는데 공유로 소유하시고 세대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도 많습니다. 그래서 공유자까지 포함하면 소유자가 한 3,800명 정도 됩니다. 그 기준으로 보면 한 25% 정도가 되죠. 1,000명이니까. 그래서 저희가 올해 이제 2024년도 해야 될 거는 아마 올해 그 예비 추진위원장 선거가 있을 겁니다. 그때까지는 회원수를 총 소유자의 한 50% 이상, 한 2,000명까지는 확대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작년에는 이렇게 미제협 명품미도 아파트, 명품미도 재건축은 미제협과 함께라는 이런 현수막이나 이런 거 많이 보셨죠. 이렇게 해서 홍보를 하다 보니까 미제협이 많이 알려졌는데 아직도 미제협하고 그 다음에 김계환 쪽하고 아직까지 구분이 잘 안 된다 이런 분들도 계셔서 저희가 2023년도 4년도에는 좀 더 차별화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저희가 등기부 등본하고 건축물 대장을 기준으로 저희가 소유주 현황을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2436세대 중에 단독으로 소유하고 있으신 세대 비율이 한 55% 정도 됩니다. 예. 나머지 한 45%는 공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고요.
그 다음에 보유기간 기준으로 보면 10년 이상 되신 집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 한 52% 정도 됩니다. 예. 근데 좀 특이한 게 저희가 2017년도에 강남구청에 재건축 동의서를 냈죠. 그 이후에 2018년 이후에 소유주 변동이 되신 세대가 한 425세대, 그래서 한 17% 정도 됩니다. 그래서 많은 세대가 그 이후에도 변경이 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연령대 기준으로 보면 60대 이상인 한 58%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저희 세대가 굉장히 나이 드신 세대가 많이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저희 소유주 중에 저희 아파트 내에 거주하고 있는 비율을 보면 등기부 등본 기준으로 보면 57%가 됩니다. 근데 이제 저희 입대위에서 파악한 기준으로 보면 한 71% 정도 된다고 합니다. 한 14% 정도 차이가 나죠. 근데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게 왜 그러냐면, 예를 들면 재건축하기 전에 청실 아파트 있죠. 그 다음에 개포주공 2단지, 둔촌주공 아파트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. 여기로 아직도 등기부 등본 주소가 되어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예. 그래서 예비 추진위원장 선거를 할 때는 등기부 등본 주소로 모든 연락처가 우편물이 갑니다. 예. 그래서 그 전까지 등기부 등본 주소를 현재 거주지로 좀 바꾸는 이런 작업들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동별로 저희가 미제의 가입 현황, 그 다음에 연락처 확보율, 그 다음에 미도에 거주하는 비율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전체 세대 중에 저희가 세대 기준으로 연락처를 확보한 세대는 한 44% 정도 됩니다. 예. 근데 그게 1단지 기준으로 보면 107동이 연락처 확보율이 한 56%로 굉장히 높습니다. 예. 이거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107동에 거주하시는 우리 그 노인의 총무하시는 분이 적극적으로 참석을 하신다든지 또는 공람 의견서를 작성하게 한다든지 뭐 이런 노력들을 상당히 많이 해주셨습니다. 그 덕분이 아닌가 싶고요. 그래서 오늘 참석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107동 그 노인의 총무분께 박수 한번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 미도 거주 비율 기준으로 보면 34평인 역시 101동, 102동이 한 50%가 좀 안 됩니다. 그래서 여기는 101동, 102동은 세입자분들이 많이 사시니까 세입자분들을 통해서라도 소유주들의 연락처를 좀 확보하는 그런 노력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에 2단지로 말씀을 드리면 210동과 211동이 연락처 확보율이 한 55% 수준으로 상당히 높습니다. 이것도 왜 그러냐면 210동 동대표님과 211동 동대표님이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해주셨습니다. 마찬가지로 210동 동대표님하고 211동 동대표님께 한번 박수 한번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그 다음에 미도 거주 비율을 보면 201동하고 208동이 마찬가지로 34평이다 보니까 저희 미도 아파트에 거주하는 비율이 한 40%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여기도 세입자를 통해서 저희가 연락처를 확보하는 이런 노력들을 올해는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상가 같은 경우를 좀 봤는데요. 상가는 저희가 호실 기준으로 223호실입니다. 근데 여러 개를 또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 계셔서 소유주 기준으로 보면 한 202명 정도가 됩니다. 근데 다른 유형은 아파트하고 거의 비슷한데 미도에 거주하는 비율만 좀 많이 낮습니다. 미도에 거주하는 비율이 한 14% 정도. 그러니까 상가 같은 경우는 외부에 많이 거주하고 계시니까 저희가 연락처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상가에 현재 상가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을 통해서 소유자 연락처를 확보하는 그런 노력들을 좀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올해 작년에 재건축 진행 내역 홍보를 많이 했습니다. 이런 어떤 뭐 대치근린공원이 사라진다라 같은 전단지가 한 10여 정도를 현관문에 부착을 하거나 우편함에 투입을 한다 하면 많이 보셨을 겁니다. 그 다음에 투명과 소통이라는 소식지를 1호, 2호를 발간해서 현재 재건축의 문제점, 그 다음에 개선 방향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죠. 그리고 오늘 총회가 끝나고 나면 한 2월 중으로 저희가 2023년도 미지역 소식지하고 그 다음에 설문지 이런 걸 첨부해서 전 세대에 배포해서 현재 앞으로 뭘 해야 되는지 이런 방향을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작년에는 7월달, 8월달, 11월달 세 차례에 걸쳐서 이렇게 이제 강남구민회관 또 노인정 이런 데서 재건축 주민설명회를 저희가 개최를 해서 현재 재건축의 문제점, 그 다음에 진행 내역, 그 다음에 앞으로 해야 될 것 이런 것들을 좀 요청드리고 그렇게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세 번째로는 이렇게 소유주 재건축 요청사항을 서울시 등과 이제 업무 협의를 했는데요. 주요한 내용을 보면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첫 번째가 그 대치근린공원을 저희 정비구역에서 좀 제외해달라는 것과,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임대세대 비율을 한 10% 수준으로 좀 조정해달라는 거, 그 다음에 뭐 노인 요양시설이나 또는 양재천 보행교 같은 공공기부 체납시설을 조정을 해달라는 것, 그 다음에 이제 소유주 분양평형할 때 전용 면적을 좀 확대해달라는 것, 뭐 이런 거였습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은 사항을 저희가 이렇게 동의서를 만들어서 저희가 작년 6월, 9월 두 차례에 걸쳐서 강남구청과 서울시에 제출 민원으로 제기했습니다. 이때 저희가 첨부한 동의서가 한 650세 정도 됩니다. 예. 그 다음에 이제 유경준 국회의원이나 또는 조성명 강남구청장 또는 서울시 신속통합기획과, 그 다음에 강남구 구의원하고 업무 협의를 하고 이런 저희가 소유자 요청사항이 반영될 수 있도록 요청을 드렸습니다. 근데 작년에 이제 10월 달부터 11월 달까지 이제 정비계획 공람이 있었죠. 그 공람에 보면 그런 것들이 아직까지 제대로 반영이 좀 안 돼서 공람이 있어서 공람 의견서를 저희가 취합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 공람 의견서 내용은 소유주 요청사항 동의서와 거의 비슷한데 그 외에 추가적으로 저희가 조금 내용을 더 넣은 거는 공공청사 부지, 예정 부지를 위치를 좀 변경해 달라는 것과 그 다음에 조합원 분양가를 일반 분양가 대비 한 10% 정도 좀 낮게 조정해 달라는 걸 추가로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그 공람 내용을 요약해서 여러분 전 세대에 좀 저희가 보내드렸고, 두 번째로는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제출해 주신 주민들뿐만 아니라 저희 그 주변에 계신 그 뭐 선경 아파트나 또는 엄마 아파트, 쌍용 아파트 또는 또 외부에 계신 분들이 한 200분 정도가 공람 의견서를 같이 주셨습니다. 그래서 총 저희가 공람 의견서 낸 게 한 2,500매 정도 됩니다. 예. 그래서 공람 의견서를 제출을 했었고요. 그 다음에는 저희가 작년 9월 달에 여러분 회원분들의 보증금도 참조를 좀 해주시고 해서 거기에 의해서 미도상가 1층 191호에 이렇게 오픈 형태로 사무실이 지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 운영도 지금 현재는 홍보회원, 팀 리더분들과 운영위원들이 돌아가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작년 초만 하더라도 모임 장소가 없어서 막 여기저기 막 떠돌아다니고 그랬었는데, 작년 7월 달에 입주자 대표 회의의 안건으로 상정을 해서 관리사무소 회의실을 저희가 모임 장소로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이때는 작년 7월 달 그 입주자 대표 회의할 때 많은 분들이 참관도 해주시고 힘을 보태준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작년 10월 달에 김기한 준비 쪽에서 저희가 문길남 회장님과 김영익 회장을 출판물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사실관계를 규명을 하고 또 잘 대응을 해서 올 1월 달에 혐의 없음으로 처분의 결과가 났습니다. 작년 23년도에는 이것 말고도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. 예. 근데 올해도 해야 될 것이 지금도 2023년에 이어서 2024년도에도 팀 리더분들 뭐 이런 분들이 많이 봉사를 해주고 계시고, 그 다음에 네이버 카페나 카카오톡방에 묵묵히 글도 읽어주시고, 그 다음에 지지해 주시는 여러 소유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, 올해도 저희 미제협이 힘을 합쳐서 저희 미도아파트 재건축이 제대로 될 수 있도록 많은 힘을 보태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